많이 나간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보여요?
느끼는 거지.
<laughs> 지금 안 보이고 그냥 얘기한 거야?
어.
자, 우리 후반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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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잘 치세요.
자,
샤!
감사합니다.
이쁘다!
아싸. <laughs> 감사합니다.
샤.
샤.
샤!
컨트롤.
맞바람이니까 펀치샷으로, 펀치샷 개념으로. 아유, 뒷땅!
펀치샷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펀치샷 같은 소리.
아니, 죄송해요.
그렇게 힘들어갖고 펀치샷 한다 그래.
아.
아, 얇게 맞았어요.
샤.
아.
내가 뒷땅 치니까 너가 약간 조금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오, 찬스.
샤.
오, 샷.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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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가라.
올라갔어요?
아.
네, 올라갔습니다.
아이, 올라가면 가면 돼. 좀 어때요?
조금만 더.
좀 더 이렇게?
다 더.
우와.
아우.
아.
너무 셌나, 이번에?
네, 홈런이에요, 홈런.
셌어, 셌어. 때려버렸어.
아우, 힘 좋으시네.
응.
죄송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형님,
됐다.
나이스. 아유.
야.
나이스 파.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너 프로님 컨디션이 안 좋으신 것 같아. 잠 못 주무셨어요, 혹시?
어제 긴장돼가지고.
아,
저 밤 꼴딱 샜어요.
긴장돼서.
<laughs>
긴장을 하세요, 뭘.
네, 긴장해서.
응? 괜찮아?
아유.
아.
카메라 이만한 거 있고 막.
형님, 죄송합니다.
뒤졌다, 이제.
이거 내 탓이야.
아유, 괜찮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한타 지고 있어요?
형 아까 펀치샷 친다고 그래갖고 역전됐어요.
네.
이거 한 130 보면 되나요?
내리막이 없으니까 네, 130이면은 한 5m 퍼터 딱 될 것 같은데요?
135치라 그러죠. 퍼트 안 하면 되지.
네, 135점 홀인원.
아우, 짧다.
아, 좋습니다. 근데 아, 나이스.
나이스.
이야, 역시.
아우.
감사합니다.
명품이네, 명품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오. 우와.
기가 막히시다, 진짜.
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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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셌어,
아, 아깝다.
와.
셌어,
오, 나이스.
아깝다, 아깝다.
아.
셌어, 셌어.
오.
이대로 놓고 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치는. <laughs> 감사합니다.
샷.
제가 계속.
Good shot.
러프.
형님, 편하게 치세요.
잘 치세요 이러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부담 가는.
아니. Good shot.
샷.
오, 나이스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좋아요.
오.
볼 소리가 나오네요.
오비.
죄송합니다, 형님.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아.
스탠스가 엄청 왼쪽 보고 계시던데.
그 페이드 개념 치려고.
아하. 아, 훅바람에 페이드.
바람을 이기지 말라고 그랬거든.
오우, 요. 너무 빨리 열렸다.
아. 뒷땅 소리가 크게 났는데?
뒷땅.
너는 안 죽었다, 야.
<laughs>
아, 그냥 서버리네. 치면서 땡기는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다.
아.
아우.
아,
감사합니다.
와, 역시 투어 프로님이셔.
아하.
다르다.
땡겼다.
괜찮은데?
아!
와!
와, 아, 퍼터 진짜 잘하신다.
와!
쟤도 방송을 안 해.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쟤도 방송을 알아.
그러니까요.
와.
야.
타이거 우즈 퍼터, 타이거 우즈 느낌.
아유, 야. 어휴, 진짜 이제 더 안 맞네.
딱 멈췄다가
몸이 풀리는 게 아니라 더 안 맞아.
난 세컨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아!
아!
핫볼! 아, 나 왜 이러지, 갑자기?
힘들어가지.
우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여기 맞았어.
약간 좀 두터운 소리가 난 것 같아요.
여기 맞았어요, 여기. <laughs>
많이 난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보여요?
느끼는 거지.
<laughs> 지금 안 보이고 그냥 얘기한 거야?
<laughs> 느낌으로. 근데 그래도 스윙 좋아지셨는데, 그죠?
거리는 좀 더 늘으신 것 같아, 형님.
이렇게 해서 치시니까.
줄었어.
아, 줄었어요?
카랏!
아, 너무,
나이스.
괜찮아.
너무 떴어요?
어?
엄청 떴죠?
아, 땡겼다.
야, 감이, 우와.
와.
우와!
땡겼어, 땡겼어.
4골컵으로.
홀컵에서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하!
순간 조용. <laughs>
똑같아, 똑같아.
멀리 갔으면 안 돼요, 멀리 가. <laughs> 너무 충격적이야. Nice.
나이스!
나이스.
네.
승우도
아, 우리도 보기 펫이에요?
우리 더블.
정말 쉬운 퍼터였는데.
아, 우리 더블 펫이야?
나이스.
나이스!
Nice.
아, 감사합니다. 그럼 타수 차이가 지금 어떻게 돼요?
네타.
더 벌어난 거예요, 지금?
오비 까고 해저드 까놓고 뭘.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딱 그만큼. <laughs>
그쵸. 아직 모르죠. 아직 홀이 5홀 남았으니까.
다섯 홀 남았어. Good shot.
샷.
샤.
Nice.
감사합니다.
여자들 어떻게 이렇게 하면 거리가 많이 나요?
장비빨?
장비빨. <laughs>
<laughs>
어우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뭐 매트에다 놓고 쳐도 돼요?
네. 오. 나이스.
Nice.
감사합니다.
나이스.
스톱, 스톱. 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서.
나.
악!
어?
어우, 나이스!
Nice.
아자, 한타 따라잡았다. 아싸, 우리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Nice 파.
나이스입니다.
슬라이스가 아니라 훅 잡아쳤어.
아하, 이런.
나 뭐, 멀리건 나한테 다시 주면 안 돼?
아, 내 거?
어. <laughs> 아니, 약간 뒷땅성으로
Good shot.
짠!
아, 진짜.
맞았어요.
뽕샷이 자꾸. 샷.
다 잡아채. 오비.
아, 큰일 났다, 이거. 나 이게 성적이 안 좋네. 형이 그냥 컨시드 하지 그랬어요. 아,
어떻게 나무 자르고 올까요?
착한 일 많이 했습니다.
아이고, 안 했네.
아, 안 했네.
<laughs>
멀리 가서 써도 돼요?
네.
네, 써도 되죠.
또 오비나면 진짜 나쁜 짓 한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페어웨이다.
그나마 조금 타수는 그렇게 많이 안 벌어질 수도 있겠다.
왜?
어?
멀리 갔었는데?
아, 그렇지.
<laughs>
와우!
내가 오비를.
오케이, nice.
와우!
야, 아, 씨. 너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너 연습 안 하는 거
Nice, nice.
나이스입니다.
맞아? 어?
장갑도 없었잖아요.
아, 진짜. 진짜 사기 같아. 어, 쟤.
나이스!
오.
잘했어, 잘했어.
아.
왜?
잘했어.
지금 순간.
백스윙이 길어.
우리 여기서 이글 한번 해요, 이글.
여기서?
가자!
자.
아, 내가
야, 이 러프야, 그러면. 세게 쳐도.
그러니까 너무 러프.
Nice, nice.
아유.
이거 스크린 비밀병기 하나 쓸게요.
그 뭐야, 그거는?
근데 그게 진짜 차이 나요?
뭐야?
3마이 3 정도 더 나와요. 볼 스피드 3 정도?
그러니까
어, 진짜요?
예, 예, 예.
타면 큰 거 아닌가? 너무 사기 아니야? 오.
스크린 비밀병기 하나 쓸게요, 이번에.
예.
샷.
자, 일단 한번, 오!
헤어! 에이.
아, 그러네, 진짜.
아, 거리 많이 나간다 그러죠?
쳐보시면은 공이 엄청 가벼워서 맞는 느낌이 안 나요.
근데
괜찮아, 괜찮아요.
아.
필드,
핑크 색깔.
형님, 몇 메다가 원하세요?
250.
최대한 가까이.
<laughs>
<laughs> 최대한 가까이 보내볼게요, 그러면.
오, 다 왔습니다.
아, 딱 200 보냈네, 딱 200.
아우, 걸렸다 또.
어, 뒷땅인데.
아.
아우.
자꾸 뒷땅을 치네.
Good shot. Good shot.
오이?
네. 오.
야, 엄청 내리막이야.
응.
어?
엄청 내리막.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바람이 탔나 봐.
와우.
아유.
나이스!
네, 바람 탄 것 같아요.
그러니까 60m라다 바람 안 탈.
야, 너 왜 이렇게 잘 치냐? 이야, 우리도 버디 찬스네?
안 가.
너무 약해 하지 않아?
6m 친다며.
내리막 아니에요?
아, 6m의 내리막인 줄 아셨어요?
예. 네.
아.
아니, 어.
와우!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와.
야, 형님이 살려주네, 나는. 아.
와.
그 인천 외곽 타는데
샷! 아하, 아깝다.
아, 안 죽었으면 됐어. 왜 계속 지금 오비
어디로 가라 그래 지금?
잠깐만요.
날까봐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후문으로 나가서
아우.
오!
오비 깐 거 멀리 갔었잖아.
샷.
아니, 그건 나도 아는데 세타를 저쪽에서 더 쳐야 된다고 그랬어.
감사합니다.
알았어.
어차피 우리가 진 것 같아. 일단은
그 편하게 치자 아니야? 잘 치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네.
아, 나이스.
와,
와.
야, 미쳤다.
one on 되는 거예요?
안 갔어.
와, 그래도 와.
에이.
우와, 이게 묘기인데, 묘기?
와, 나이스. 그니까요.
편안하게 쳤어.
진기명기.
<laughs>
아니, 내가 붙여서 버디 잡을게요.
오케이.
와.
홈런. <laughs>
이게 가늠을 할 수 없는 이
와.
홈런.
어프로치.
나이스.
자, 들어갔다.
우와! 와!
뭐야? 와! 와!
와.
와.
나이스.
카랏!
나이스.
아우. Good shot, good shot.
아, 좀 짧았네.
바로 탁 쓰네요.
오, 많아.
나이스!
Nice!
야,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오!
와.
마지막 홀.
우리가 이글 잡고 여기서 양파하면 동타네.
아, 그러네요.
그죠?
어우, 땡겼다.
헛!
아이크.
아.
Good shot.
샷.
샷.
<laughs> 감사합니다.
Nice, nice.
감사합니다.
샷.
짧았어요?
아우, 이게 자꾸 두껍게 들어간다, 진짜.
땅인데.
더 쳤으면 아마 더 실력 더 나왔을 거야.
Good shot.
또 들어가나요? 또 들어가나요?
아, 제.
아우.
깜짝깜짝 놀래켜요, 왜?
와우. 아우.
아, 아쉽다.
많이 갔다.
<laughs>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보기.
네.
나이스. 와.
아우. 아깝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잘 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6만원 적립하겠습니다. 네, 오늘 결과는 저희가 참패를 했습니다. 역시 제가 믿은 거는 우리 김사강 프로였는데 그래도 프로는 프로다라는 거를 오늘 새삼 느꼈고요.
기회가 되면은 그땐 진짜 버디 10개 쳐서 10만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글파이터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제 뭐 아직까지는 제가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돈은 못 벌고 있지만 그래도 언젠간 좋은 일이 더 있지 않을까요? 그죠, 피디님? 네.
<laughs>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